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도 새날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 드리면서 예배 자리로 나갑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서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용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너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호세아 십이 장, 호세아 십이 장 칠 절부터 우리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십이 장 칠 절부터 십사 절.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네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과연 그러하다. 그들은 거짓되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 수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밭 이랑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이 한 선지자로 보호받았거늘 에브라임이 경노하게 함이 극심하였으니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에 머물게 몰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아멘. 예, 오늘 말씀에는 과거를 잊어버린 이스라엘의 교만에 대하여 하나님이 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에 감사하며 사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또 우리에게 축복인지 모릅니다. 오늘 호세아는 지금의 이스라엘을 이제 상고이죠. 상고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그는 상인이라, 상인이라, 상인에 비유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만 장사꾼들이 아, 이거 밑지고 파는 겁니다. 물론 그럴 때도 있겠습니다. 그치요? 예, 이렇게 물건을 떼와서 그걸 가지고 있는 동안에 관리하고 보관하고 비용들이 많이 들잖아요. 그렇죠? 근데 원래 띄운 값에 팔면 사실은 그거는 본전에 못 미치는 거죠.
보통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이렇게 이제 상인들은 최소한의 이문은 남기고 파는 거죠. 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인이다 이렇게 비유하는 것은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한다는 거죠. 예, 정직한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속이는 저울, 그죠? 이 저울의 추를 이렇게 조작해 놨는 거죠. 그래서 실제는 그 무게가 안 나가게끔 이렇게 하는 경우들. 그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지금 하나님이 너희들은 남을 속이고 또 교활하게 힘으로 빼앗고 이런 모습들, 예전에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야곱이 형을 속였던 것처럼 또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도 양을 키우면서 자기의 소유를 늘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것처럼 그런 이스라엘 야곱을 닮은 마음, 이것을 잘 나타내는 단어가 바로 상인이다, 장사꾼이다. 아, 이게 앞에 성경에는 상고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단어는 원래 이 상업으로 유명했던 가나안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죠. 상업으로 유명했던 가나안 사람들. 그런데 가나안인들이 이스라엘에 의해서 다 진멸되었거든요. 이스라엘이 자신들이 진멸시킨 가나안인들. 그런데 지금 너희들의 모습이 그 가나안인들과 모습과 전혀 다를 바가 없구나, 이런 뜻이 여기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처럼 잘못된 방법으로 속이고 교활하게 또 부를 축적했으면서도 자신의 이 번영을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렇게 확신하며 자기들에게는 아무런 불의도 죄도 문제도 없다 이렇게 소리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팔 절의 내용이지요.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가 없으리라. 자, 여러분, 어, 이제 인생이 죄를 짓다가 교만하면 자신의 죄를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할 뿐 아니라 또한 이제 나를 죄라, 죄인이라고 부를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까지 되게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이 그런 것입니다. 자신들이 번영하고 있고 자신들이 잘 되는 것이 자신들의 그런 잘못된 방법으로 부를 축적했고 또 그런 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데 그들은 하나님도 안중에 없는 것이죠.
이와 같은 그들에게 하나님이 저주하십니다. 구 절의 말씀인데요. 이같이 교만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기념하면서 유월절을 지키고, 그죠? 예, 그 다음에 또 광야의 생활을 기념하면서 장막절을 지키거든요. 장막. 이 광야에서 텐트를 치고 지내던 것. 그래서 가나안 땅에 정착해 있으면서도 너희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광야를 걷는 것을 잊지 말라. 그래서 장막절을 지킵니다. 그래서 이제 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밖에 임시 텐트를 치고 그곳에 앉아서 일주일을 지내는 거죠. 음식도 원래 먹는 것을 먹지 않고 그들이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빵들을 먹으면서 그 자신들의 어려운 시기들을 되새기는 거죠. 그렇게 절기들을 보내면서 아, 하나님이 이런 가운데 있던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셨다. 이렇게 기념하는 절기를 지키는데 너희들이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렇게 지키던 것들을 이제는 너희들에게 실제가 되게 하겠다. 이제는 더 이상 방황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너희들이 기념하기 위하여 텐트를 치고 있는 것처럼 방황할 때 지내던 모습들처럼 이제는 그것이 실제가 되도록 하겠다라고 교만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구 절입니다. 한 번 더 같이 보실까요? 시작. 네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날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지요? 여러분, 교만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바로 이런 벌을, 이런 저주를 내리시는 거죠. 지금 내가 편안하고 안전하고 문제가 없다 할지라도 지난날의 은혜와 사랑과 오늘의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지 못한 영혼들은 하나님께서 바로 이런 심판을 명하고 있습니다. 일반 은총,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게 하시는 그것을 망각해버리고 장사꾼같이 상인같이 살고 있는 그들에게 그들의 원래의 상태, 곧 천막 생활을 하며 이리저리 방황할 수밖에 없을 때와 같이 전락시키겠다라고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하여 죄가 없다고 하는 이스라엘에게 여러 선지자를 통하여 이적과 비유로서, 비유로서 그들의 죄를 지적하셨습니다. 십 절의 말씀이 바로 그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전혀 듣지 않고 또한 요단 동편에 있는 길르앗, 이 길르앗은 죄악이 넘치는 땅이 되어버렸고 요단 서편에 있는 길갈은 우상 제단이 돌무더기처럼 쌓이게 되는 그런 곳으로 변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어, 교활하게 남을 속이고 힘으로 빼앗는 그런 상인의 모습은 없습니까? 누가 나의 불의한 것을 들추어내겠느냐? 참 교만한 말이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시편에 보면 나의 앉고 일어섬도 아시고 내 혀의 말도 아시고 나의 모든 것을 감찰하신 하나님. 내가 새벽 날개를 치고 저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거기 계시고 음부에 내려가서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고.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계시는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죄를 우리가 내 눈만 가린다고 이게 가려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다 회개하지 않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교만한 이스라엘에게 호세아는 그들의 직계조상인 야곱이 얼마나 미천한 존재였는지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는데요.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내용이 그건데요. 야곱은 어땠습니까? 형을 속이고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고향을 등진 채로 도망한 도망자였습니다. 야곱의 신세가 편안할 수가 없겠지요. 그리고 삼촌 집에 얹혀 살면서 그는 더부살이를 하게 됩니다. 얼마나 고단하고 피곤한 인생입니까? 장인의 양을 치던 노동자였으며 그가 결혼 지참금도 없어 노동으로 대신 변제하는 자기 아내를 얻기 위해서 칠 년을 일하고 또 라헬을 얻기 위해서 칠 년을 더 일하고 이런 이십 년에 가까운 세월이 수일같이 지나는 그런 가난뱅이였으며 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들은 애굽의 속박 아래 종살이하던 참으로 초라한 백성들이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자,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바울 이 야곱의 옛날의 모습들, 그것이 이스라엘의 예전의 모습이었던 것인데 그것을 하나님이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있죠. 한 번 더 읽어보십니다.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시작. 야곱이 아람의 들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를 얻기 위하여 사람을 섬기며 아내를 얻기 위하여 양을 쳤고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이 한 선지자로 보호받았거늘, 보호받았거늘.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그들은 지금 이런 평안을, 이런 복을 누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가나안에 정착해서 나라를 이루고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렇게 지금 잘 살고 있는 것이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이었죠. 그런데 교만한 이스라엘은 그렇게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자, 십사 절에 에브라임이 경노하게 함이 극심하였으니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과 정반대되는 소리를 두려운 줄도 모르고 높이고 있었고요. 또 여호와를 경노하게 함이 극심했던 그들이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자가 어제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가볍게 여기며 또한 거짓되고 교활하게 속이며 그렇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그 노를 경노케 함이 극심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야곱같이 미천한 나를 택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분의 말씀에 청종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지렁이와 같은 우리들이었습니다. 버러지와 같은 우리들입니다. 벌레만도 못한 우리입니다. 그런데 야곱아, 너는 행복자로다. 너같이 이런 복을 받은 자가 어디 있느냐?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십시다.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고 또 고백함으로 이제 주님, 제가 주님께 감사함으로 살겠습니다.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진실하게 또 내 자신만을 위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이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주시고 또 이른 아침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의 전에 나왔습니다. 또 영상으로 함께 새벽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은혜를 잊어버린 인생은 참으로 참 하나님 앞에 진노와 심판밖에 없음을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고 있는지 감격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또 우리가 주여 핑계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들을 살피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또 만족하는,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북이스라엘의 죄가 점점 심해질 때 그들은 교만의 극치를 달립니다. 누가 나의 불의를 찾아낼 수 있겠느냐? 나의 번영은 자신의 수고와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잘됨만으로 치부해버렸던 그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렸던 그들, 하나님, 그들은 결국에 이제는 그들이 명절에 지켰던 천막 생활하던 그 절기가 이제 그들의 실제의 삶이 되게 하겠노라라고 하나님이 저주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주여, 오늘도 교만한 인생에게는 하나님의 이 저주밖에 없음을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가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지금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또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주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또 모두가 움츠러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금평교회를 지켜주셨고 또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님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옵시며 또 혹시라도 우리가 하나님 급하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게 하시고 또 우리의 때를 아름답게 만드시며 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고백하며 언제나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는 영혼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복을 주시는지 우리가 날마다 체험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 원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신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라 하였던 시편의 기자의 고백처럼 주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하나도 업신여기지 아니하시며 기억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간구에 응답하시옵시고 특별히 우리의 아주 사소하고 또 우리의 모든 삶들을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주님과 의논하며 하나님께 물으며 하나님께 의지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아침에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옵시며 우리 안에 예수님의 그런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또 학교로 직장으로 일터로 나아가는 우리 자녀들과 우리 성도님들, 또 하나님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또 하나님께서 일순간 순간순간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월요일날 수술을 앞두고 있는 우리 이영화 집사님, 주님께서 사랑하는 딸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주님 마음의 평안함을 주시옵시며 우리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치료하시고 회복케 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것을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큰 용사로 부르시고 대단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시며 그렇게 세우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격도 없고 조건도 안 되지만 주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서시겠다 하시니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주님의 은혜로 감당하게 하시고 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내 고생하는 것 <coughs> 옛 야곱이 <clears throat> 돌베개 베고 갔습니다. 꿈 <clears throat> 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드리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때때로 우리의 교만함들이 우리를 삼켜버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리고 감사하지 못하는 우리의 심령들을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말할 수 없는 은혜, 형용할 수 없는 은혜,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오늘도 고백하며 감사하게 하시옵시고 주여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의 사랑이 나를 살게 하시며 오늘도 예수의 피가 나를 거룩하게 하시며 오늘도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를 감사 감격하게 하여 주옵소서. 깨닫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하나님 아버지 벌레만도 못한 우리 자신들을 주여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 합당한 모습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순간순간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